저희 동네 아울렛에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오늘은 두끼 가서 떡볶이 먹을 거예요. 어, 오늘 비빔밥 먹는데 안 찍혔어요. 지금 애호박 볶은 거랑 부추 무침이랑 김장김치 조사 줬어요. 고추장 모자라면 더 넣을게요. 참기름 이렇게 꽤 많이, 계란 다섯 개, 김가루 많이. 음, 안 돼. 다 먹었네. 같이 먹읍시다. 으짜. 음. 음? 맛있다. 안녕하세요. 이따 점심에 불고기 해 먹을 거예요. 엊그제 코스트코에서 사온 고기로. 그래서 우선 양념을 먼저 만들어 두고 이제 점심에 버무려서 바로 볶아 먹으려고요. 우선은 양파랑 마늘 좀 갈아줄게요. 자, 양파랑 마늘은 갈아줬고요. 이거를 그냥 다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국물만 쓸 거예요. 국물팩에 넣어서 국물만 짜줄게요. 갈비찜 할 때도 이렇게 국물 짜서 하면 좋거든요. 국물이 깨끗해요. 사과 주스 이백 밀리리터 다 넣어줄게요. 간장, 맛술 하나, 매실액도 세 개 반 넣어줄게요. 후추, 후추는 좀 많이, 참기름도 세 개.
어, 오늘 점심에 불고기를 해 먹으려고 양념장도 만들었잖아요. 근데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이 불고기감은 해동을 해놓은 상태여서 그냥 재놓으려고요. 거의 일 점 오 킬로그램 되더라고요. 그리고 낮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 넣어서 비벼줄게요. 됐어요. 오늘 드디어 불고기를 구워 먹어요. 불고기, 어, 양파, 파프리카, 버섯 좀 넣어줄게요. 부추. 자, 이제 먹으러 가볼게요. 오이 무침 했어요. 불고기 맛있어요. 응? 버섯 많이 넣었어. 음, 맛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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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남편 저녁 주려고요. 어, 오늘 남편 저녁은 느타리 버섯 볶음 덮밥? 느타리 버섯 볶음 덮밥? 밥도 새로 했고요. 느타리 버섯도 볶아놨어요. 그냥 얹어주기만 하면 끝나요. 어, 밥도 맛있겠다. 음. 느타리 버섯 볶아놓은 거요.
참기름도 한 방울 좀 둘러줄게요. 특별히 계란 후라이 두 개. 통깨도 뿌려주고요. 부추. 자, 오늘 저녁 끝. 김 좀 줄까요? 어때요?
음, 맛있어?
맛있어요? 많이 먹어요. 김 좀 줘?
응?
아니, 괜찮아? 느타리버섯 잘 볶아졌죠?
음.
피만이 없었어.
음, 볶자마자 바로 그냥 비빔밥을 버린 거야?
덮밥. 냉장고 들어갔다 나오면은 차갑고 그러니까.